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오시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찾아가는 새벽기도는 기쁨의 언덕으로라는 연합감리교회 말씀 묵상집을 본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레위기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불을 켜기 위하여 감람을 찧어낸 순결한 기름을 내게로 가져오게 하여 계속해서 등잔불을 켜둘지며 아론은 회막 안 증거궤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 항상 등잔불을 정리할지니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순결한 등잔대 위에 등잔들을 항상 정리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은 모세에게 등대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등대는요, 어, 성막의 성소 안에 있는 세 개의 거룩한 기구 중에 하나이고요. 이 본문에서 등대는 순결한 등대라고 불리고 있어요. 또 거기에 쓰일 감람유도 또 순결한 기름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어, 이 등대를 관리할 사람은 아론이었는데 이 아론은 이 등대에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 끊이지 않고 항상 등불을 켜두어야 했습니다. 성막에서의 등대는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성경은 빛에 대하여 비유하지요. 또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서 예수님이 직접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즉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동안에 하나님을 향한 등불이 꺼지지 않게 끊이지 않고 항상 준비되어야 한다는 말. 여러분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항상 끊이지 않고 머물러 있어야 한다는 말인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두움에 다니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생명의 빛을 얻게 됩니다. 빛이 소멸되거나 꺼지면 그 자리에는 즉시로 어두움이 비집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어두움을 틈타고 온갖 죄악과 인간적인 생각의 먼지들이 날아다니기 시작하지요. 빛이 우리의 마음을 비추고 있을 때는 그 먼지들이 잘 보이기 때문에 경계도 하고 조심하지요. 그러나 어둠 속에서는 죄의 먼지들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얼마나 많은 죄의 먼지 구덩이 속에서 사는지도 잘 느끼지 못하죠. 빛이 없으면 그래서 영적으로 자각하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러면 걱정할 일이 생기면 그저 걱정하고, 낙심할 일이 생기면 낙심하고, 혈기를 부리고 화가 날 일이 생기면 그대로 반응하게 됩니다. 그런데도 그것이 전혀 이상해 보이지 않는 거죠. 우리 가운데 빛이신 주님의 등불을 밝혀두지 않으면 어둠 가운데 살면서도 죄의 먼지를 먹고 사는 그 심각성에 대해서 무뎌진 삶을 살게 됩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등불을 환히 비춰둔 채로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주님의 등불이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말씀이지요. 성경에서 빛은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삶의 빛이고 등불이고 기쁨입니다. 말씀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는 빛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할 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삶의 길이 보입니다. 말씀의 빛으로 우리를, 우리의 마음을 비추지도 않은 상태에서는 앞길이 보이지 않는 것이 마땅하고 당연한 일이죠. 어디가 입구고 어디가 출구인지 분간하지 못한 채 삶을 살면서 여기에 부딪히고 저기에 긁혀 상처가 나기 일쑤지요. 마치 달빛도 별빛도 없는 깜깜한 숲속에서 인생을 살아가는 것과 같은 느낌일 것입니다. 말씀의 빛 가운데 거해야 합니다. 말씀의 빛을 우리의 삶 한가운데 끊임없이 항상 켜두어야 합니다. 성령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우리 마음을 성경에선 성전이라고 했습니다. 그 성전 앞에 놓인 등불에, 그 등대에 말씀의 빛이 환히 켜져 있는지 살펴야 합니다. 그 말씀의 빛 안에서 주님과 여전히 동행하고 있는지 살펴야 합니다. 우리는 빛이 없이는 우리 자신을 제대로 보지 못합니다. 또 빛이 없이는 구원의 문도 찾을 수 없습니다. 아론의 가장 큰 임무는 끊임없이 항상 등불을 밝혀두는 것이었어요. 우리들 또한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했지요. 우리의 가장 중요한 임무 또한 우리의 마음에 말씀의 등불이 꺼지지 않게 하는, 그리고 지키는 일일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의 등불을 지키는 사명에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빛이신 주님, 우리 마음속에 거하셔서 오늘도 우리가 걸어야 할 길을 밝히 보여주시고 보아야 할 것들을 빠짐없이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말씀의 등불이 끊임없이 항상 우리 마음에 타오르게 하셔서 성전된 우리 마음을 주님 앞에서 잘 지켜내도록 도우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